Hello, everyone. Good morning. I'm sure by now you know that my name is Mr. Yu. And once again, I just want to welcome you to chapel time where we'll have another time of worship and another time of sermon, and so that you can enjoy the Word of God today. Why don't we begin with a word of prayer and then we will continue on? Let's pray. Dear God, we thank you so much for another day. We thank you so much for all the wonders that you provide for us. And that you bring into our lives. We thank you for the people. We thank you for the things. We thank you for the wonderful moments, even. And we thank you for everything. We just worship you and celebrate you for just who you are. And we just enjoy with one another. We enjoy and we experience just the fullness of your joy in thinking about the goodness that you are as well. Thank you, Lord. And in Jesus' name, amen. Amen. Good morning, 수정 패 a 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At this time, let's close our eyes and pray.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의 아름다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구주이시고, 주님이시며, 우리의 친구가 되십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주의 성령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저의 마음과 귀를 열어 주의 말씀을 달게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느 날, 토끼와 거북이가 서로 누가 더 나은지에 대해 다투고 있었어요. 그래서 토끼가 누가 더 나은지 알아보기 위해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권했어요. 둘이서 달릴 길을 정하고 시합을 시작했어요. 토끼는 힘껏 달렸어요. 곧 훨씬 앞서 가서 거북이가 보이지도 않았어요. 이길 확신을 갖고 토끼는 나무 아래에서 좀 쉬기로 결정했어요. 눈을 잠시 감았고 곧 바로 낮잠에 들었어요. 거북이는 자기가 이미 졌다고 생각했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아 했어요. 시합을 이기지 못하더라도 거북이는 결승선을 통과할 때까지 힘껏 달렸어요. 토끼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이미 늦었어요. 모두의 예상 밖으로 거북이가 시합을 이겼어요. 결국에는 거북이가 더 나은 덕물이었어요. 이 이야기, 교훈은 바로 이것입니다. 삶을 게으르게 살면 안 돼요. 다른 사람보다 잘 하지 못하더라도 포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결과만을 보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노력을 보시고 열심히 하면 기뻐하실 거고 우리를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게으르게 사는 사람에게는 바를 축복을 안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자면 시험에 노력 없이 부당한 방법으로 100점 받는 거랑 열심히 공부를 해서 70점 받는 거랑 비교하면 당연히 70점 받는 학생이 예수님의 인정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남들하고 비교할 필요도 없이 나의 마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 여러분의 노력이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자, 본래서서 3장 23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성실하게 하십시오. 여러분, 사람을 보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기로 해요. 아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토끼가 자신이 진 것에 너무 실망을 했어요. 개던 피운 것을 매우 후회했어요. 자기가 이겨서야 된다고 토끼는 느꼈어요. 자기보다 느린 동물이 자기들 이긴 것을 알고 토끼는 더 이상 다시는 게으름을 피우지 않겠다고 자신에게 약속했어요. 그래서 토끼는 거북이에게 다른 시합을 하자고 도전장을 건넸어요. 거북이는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이번에는 토끼는 강한 의지로 시합을 마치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시작점에서 결승점까지는 쉬지 않고 달렸어요. 토끼는 거북이보다 몇 킬로나 앞서서 우승을 했어요. 결국에는 누가 제일 빠를 동물인지 물어볼 필요도 없었죠. 이야기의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실수를 하더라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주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언제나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래서 자신의 나쁜 습관들로부터 배우고 고치세요. 다시 말하자면, 게으르지 마세요. 지금 할수 있는 것을 나중에 하지 마세요. 게으르고 싶을 때마다 예수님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 빌립보서 4장 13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위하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캐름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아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시합이 끝난 후, 거북이가 자기의 성과에 대해 생각을 좀 했어요. 거북이는 토끼가 자기보다 훨씬 빠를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토끼가 자기들 이기려고 최선을 다할 거라는 것도 기대했어요. 아무래도 토끼는 육지 동물이고 거북이는 수생 동물이니까요. 그래서 거북이는 토끼에게 다른 시합을 하자고 도전장을 건넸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 시합 코스를 거북이가 정하기도 했고 토끼는 그렇게 하라고 동의를 했어요. 시합을 시작하자 토끼는 이미 거북이보다 훨씬 앞서 달려갔어요. 전 시험처럼 이번에도 토끼가 거북이들 이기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넓은 강에 도착하기 전까지만요, 강 넘어서 있는 결승선을 토끼는 볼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어떤 수로 토끼는 강을 건널 수가 없었어요. 토끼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와중에 거북이가 토끼를 따라잡았어요. 그리고 거북이는 물 속에 들어가서 넓은 강 건너편으로 수영을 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거북이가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이야기의 교훈은 이것입니다. 남들하고 비교하는 것은 시간 낭비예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창조하셨을 때한명한 한 명에게 나름 독특하고 특별한 능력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특별한 능력이 무엇인지 보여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바로 보여주시지 않더라도 보여주실 때까지 꾸준히 기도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다시 말하자면 자신을 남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남들이 없는 여러분만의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없다고 그 사람들을 낮게 보거나 무시하지도 마세요. 그렇게 하다가는 교만해져요. 여러분에게도 약점이 있으니까요. 자, 갈라디아서 6장 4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각자 자기 행위를 살피십시오. 그러면 남과 비교하지 않고도 자기 자신이 한 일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보다 뭔가를 더 잘하는 사람을 종종 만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속상하거나 낙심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셔요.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세요. 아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토끼와 거북이는 더 이상 서로를 경쟁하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시합이 누가 더 나은 동물인지 결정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어요. 토끼는 거북이가 수영을 더 잘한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거북이는 토끼가 달리기를 더 잘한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시 같은 시합에 달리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한 팀으로 동력하며 달리기로 결정했어요. 토끼가 거북이를 얻고 시합을 시작했어요. 강까지 토끼는 빨리 달렸어요. 강에서부터 거북이는 토끼를 얻고 강 건너편까지 헤엄쳤어요. 그리고 거기서부터는 토끼가 거북이를 얻고 결승선까지 달려갔어요. 한 팀으로 동력하여 그들은 전보다 더 시합을 빨리 끝냈어요. 이야기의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무언가를 배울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여러분은 그들이 독특하고 유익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서 뭔가 배울 수 있다는 것도 깨닫게 될 거예요. 근데 교만한 사람들은 남의 장점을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겠죠. 하지만 남의 장점을 좋게 생각하는 것이 겸손한 마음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웃에게 대할 때 교만한 마음으로 대하세요! 아니면 겸손한 마음으로 그 답은 어떻게 알수 있냐면 그 사람하고 대할 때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이 사람이 내 시간을 함께 보낼 만한 사람인가라고 물어보세요. 그 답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일 수도 있어요. 자 필리포서 그 2장 3절에서 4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Ready, go. 무슨 일을 할때 이기적이거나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존중해 주십시오. 예수님처럼 서로 존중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섬겨주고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이 서로 존중하는 걸 배우면 자기 자신도 큰 이익을 얻을 것이다. 토끼와 거북이가 실제로 그 경주를 한다면 누가 이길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이 영상 그 영상들을 볼때 이제 절대로 다른 사람들을 과소 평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더잘 한다고 해도 자기 자신을 절대 낮추지 마세요. 당신은 하느님의 소중한 자녀고 하느님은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오늘 즐거운 책불 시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눈 감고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예수님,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저희도 다른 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도와주옵소서. 저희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까지도 축복하고 섬김요, 격려하고 기도해 줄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가 혹 말과 행동으로 남들에게 상처를 준 일이 있다면, 용서해 주옵소서, 도, 그 더욱 주님과 같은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사랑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Have a great day everyone!